그래도 잘 달려가긴 하네요. 약간 좀 정신없어 보이긴 한데 그래도 하나 둘 하나 이쪽 길로 가서 올라가서 그러고 보니까 캐릭터마다 맵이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하나 둘, 네, 다 잡았고 하나 둘 통과. 그 다음에 여기는 달려주고 어디로 또 가야 하오. 또, 또 나올 텐데 가 여기로 나오네. 예, 이제 확실히 이동이 조금씩 빨라지겠네요. 일 초 일 초씩 일 초씩 일 초씩 이동이 빨라지면은 전 당연히 좋죠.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빠른 거긴 한데 그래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스맵은 아니었네. 다행히. 아니 다행히 아닌가 이건? <laughs> 불행인가? 그리고 또 어느 분은 또 이제 십육 강까지 찍었네요. 듀란 건틀릿. 이번에 받은 건가? 아니다, 맞다. 구분할 수도 없구나. 어차피 어차피 구분도 안, 안 되긴 할 텐데 뭐 그런 모양입니다. 아, Princess Step. 아, 그래요? 이걸로, 이걸로 한다고요? 이동을? 그래요? 음, 감사합니다. 얘 이동기는 이, 이건가 보네. 그러면 음, 이런 식으로 이동하라는 말씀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누가 안 죽었니? 아유, 또 나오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래요? 클릭이 회피기로 캔슬 된다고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걸? 아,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아, 아, 아. 그냥 막 누르면 되는구나 이거는. 아, 예, 이해했습니다. 어떤 건지 해보니까 알겠네. 아, 스킵이 돼버리네요. 이, 이동 자체가 그냥 아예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냥. 근데 확실히 스태미너 소모가 장난이 아닌데 이거.
카운터, 카운터. 아이고, 이거, 이건 뭐 못 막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 아이고, 이걸 뭐 못 막았네 또. 한 번 더. 왜 안 쳐? 제가 카운터에 빠져있는데, 예, 카운터를 무척 안, 예, 카운터 칠 수 있게 공격을 안 하네요. 피가 없다고. 이렇게 용기가 없어서야 참. 어, 여기 항아리 있네. 그리고 이제 벌써 이제 이십 대가, 이십 대 레벨이 끝나가죠, 슬슬? 예. 앞으로 퀘스트 한 네댓 개만 더 깨면 삼십 도 찍을 거고, 레벨업이 빨라져서 좋으면서도 좀 아쉽긴 해요. 레벨업이 빠른 건 좋지만. 하나, 둘, 셋. 음. 이걸로 에스피 모으고, 그래도 잡았고, 세긴 세네. 이걸로 카운터 매기고, 넌, 너넨 뭐야? 진짜 그렇지. 이걸로 카운터 잘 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제 여기서 아마 변신하던가요? 여기서 변신이던가, 다음에서 변신이던가? <coughs> 아이고. 뭐가, 이거 목 아프네. <coughs> 음, 그렇죠. 이제 박수를 치고, 어디 보자. 어, 이거는 어차피 스킵도 안 되니까. 음, 음.
아, 아, 아. 이제 보스전이던가요? 아니면 그냥 한 마리던가? 이게, 어, 이게 어떻게 되더라 진행이? 아, 맞다. 보스전이구나. 그냥 노골적으로 보스전이구나 여기는. 아유, 맞아버렸네 이거를. 그냥 카운터를 하냐가 맞긴 한데 자꾸 자꾸 쪼네 이거를. 어우, 꼈는데 아예 그냥 껴버렸네. 공격 속에 그냥. 어차피 이건 변신할 때까지 안 끝나는 거긴 한데 그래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넌 이거다. 누가 안 죽었나요? 아유, 왜 네가 안 죽었니? 여기서 아까 알려주신 그 이제 오공칠님이 알려주신 그 이동기 덕분에 이제 스태미너 걱정도 좀 해야겠어요. 이제 빠른 건 맞는데 이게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어우, 이거 소모 어떻게 줄여야 되나 대체 이거. 진짜 이거 소모 엄청 줄여야겠는데요. 이 정도 소모면은 한 열 번 이동하면 끝나네. 열 번 정도 이동하면은 또 이제 또 이제 다 달았다고 또 이제 그 헥헥거릴 거고, 헥헥거리는 거 보면서 또 어, 다시 또 빨리빨리 차길 기다려야 되고. <clears throat> 아하하하, 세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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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위를 껴주고 엘레강트 피겨를 일단 이걸 배워놓고 이것도 배워놔야죠. 풀트 스텝. 근데 이건 소모가 주는 것 같지 않은데? 맞지? 걸림 골치 아프네 이거. 웨폰 가드는 이것도 일단 어, 스태미나 이거 줄여드는 거니까 이건 배워놔야 되고 어차피 음 어차피 이건 배워놓을 거긴 하니까 도움이 되는가는 뭐 나중에 봐야 알 수 있는 거죠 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함부로 판단할 문제는 늘 아니었습니다. 천천히 보면 되니까. 어디 보자. 여기서 이제 잡몹도 나올 거고, 얘도 잡았고, 하나, 둘, 이렇게 쓰는 게 이거죠. 셋, 넷, 다섯, 빠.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 하려고 했는데 바로 다음이 보스맵이던가. 여기가 원래 이렇게 짧았나 싶기도 하고, 어쨌든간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빨리빨리 가면 되죠. 저는 길게 볼 필요도 없이 그냥 가면 되겠습니다. 아, 아 여기 거기구나. 곰이었구나. 곰. 곰탱이는 때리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패턴, 그러니까 덩치는 커서 때릴 면적은 커서 좋을 텐데. 하나, 둘, 셋, 넷. 바로 스킵해서 바로 곰탱이 면접하고, 둘, 셋, 넷, 다섯, 바. 하나, 둘, 셋. 아이고, 좀 맞아주면 얼마나 좋아. 셋. 아이고, 맞으면 또 풀려버리네 이게. 예, 엄청 크죠? 예, 예, 진짜. 아이고, 좀 소리 맞았네 이것도. 폴라베어, 하얀 곰, 녹색곰. 어쨌든 이 녀석이 소리 지르는 사이에 열심히 잘 잡았습니다. 뭐 잘 됐네요 그래도. 여기가 광석이 꽤 많던 걸로 기억하는데, 짜잘하게 아마 이 맵이 광석 소굴이었는데 말이죠. 어딨니? 또 광석이 더 없나? 내가 다 캐버렸나 벌써? 아, 여기있다 여기있다 여기있다. 여기 있네요. 아직 아직 제가 못 깬 광석이 남아있었네요. 다행히. 빨리빨리 깨. 왜 뭐, 뭐, 못 와, 얘는 또. 두 개. 이제 또 마을로 가네. <coughs> 즐거움에 거구나. 벽은 그대로. 이걸로 모아주면 되고 어차피.
어디로 가야 하나 싶기도 한데 일단은 이대로 쭉 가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뭐 큰 문제 없겠네요. 어차피 에이피 캡슐도 많이 얻은 것 같고 지금 보니까 일곱 개나 모았네 벌써. 일곱 개 이것도 해놓으면은 예, 스킬 레벨이 올릴 필요가 있어도 어렵지 않죠? 삼타 스매시, 적을 빠르게 베는 스킬이다. 회전하면서 하는 거다. 둘 다 하나씩, 어, 하나씩 쓸만 하니까 어차피. 스타 스크래퍼가 공, 영되는 공격으로 적을 빠르게 올려베는 기술이다. 공격에 성공하면은 음, 이게 뭐야? 아, 그거구나. 예. 그러니까 하고 또 올리는 게 이거구나. 올리는 스킬이. 아, 뭐 하나씩은 배워놓자. F랭크에서 뭐 굳이 쓸 필요는 없으니까 제가. F랭크는 효율이 좋죠? 삼, 이거 삼십밖에 안 되니까. 조금 조금씩 드는 것들은 미리미리 배워놓기로 하려고 했는데 다 배웠네. 배울 거 다 배웠고 바로바로 또 퀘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녀석들은 이렇게 됐고, 어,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아일론으로 가네요. 또 뱀파이어 구경하러 가야 되네. 뱀파이어와 음, 걔를 뭐라 그래야 되지? 오크? 고블린? 고블린이구나. 지능개발도 효과 있을걸요? 제가 알기로. 잠시만요. 지능개발도 효과가 뭐 있다고 들었었거든요. 아, 예. 의미 없네요. 예, 지능키 아니면 의미 없습니다. 찍지 마세요. 예. 지능키 한정이네요. 지능키 한정. 예. 근데 아마 델리아가 물리 캐릭이죠? 공격력이니까. 델리아 찍힐 필요 없는 스킬입니다. 찍지 마세요. 예. 그래도, 아, 맞다. 한 가지 효과, 한 가지 효과 있네. 한 가지 효과. 한 가지 효과가 있긴 있네요. 예. 여기 표시되는 지능이 올라가는 효과? 그러니까 좀 시각적인 효과죠. 말 그대로. 시각적으로 뭔가 좀, 음, 좀 더 세진 느낌? 데미지하고는 일체 연관이 없지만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 있겠네요. 또 누가 안 죽었니? 찾아봤다. 그리고 이건 참, 이건 좀 희한한 스킬이네. 이거는 그냥 이거 쓰면서도 자꾸 차네요, 이게. 지금 알았는데 이걸 쓰면서도 에스피가 차네. 에스피를 소모해서 쓰고 에스피를 회복시켜버리면 그냥 이거 계속 쓰란 얘기죠, 이걸. 앞으로.
이런 식으로 쓰라고 아예 알려주네. <laughs> 친절하게도. 신기방기하구만. 오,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근데 굉장히 어 약간 택견 같네요. 문 열렸고 바로 통과하고 쭉쭉 가다가 한 번 더 택견 한번 쳐주고, 여기서 한 번, 얘는 한 방은 아니네. 아직 크리티컬 뜨면 한 방이고 안 뜨면 두 방이네요. 지금 상태로 봤을 때. 그럼 이제 슬슬 무기를 바꿔야 할 때가 됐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 또 어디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 한 마리 남았네. 여기서 또 바로 보스방 입장합니다. 맵이 좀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체감상 음, 단순 착각일 수도 있긴 한데. 그리고 여긴 또 스킵이 안 되죠. 귀찮게서도. 스킵 때문에 진짜 얼마나 좋았을까, 여기가 스킵이 돼버렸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 이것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야겠는데요. 나중에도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굉장히 유용하네요. 이게 모르게 가지고 무기 나와라 무기. 나는 안 나왔네. 무기 말고 방어가 나왔네요. 방어구가. 근데 어디 갔니? 은도 나왔다고 아까 했었는데. 금광석을 제가 어디다 팔아먹었죠? 안 나왔었나? 한 개도 설마? 없네, 이상하게. 그냥 가죠. 없으면 없는 거니까 뭐. 당장 뭐 광석 필요한 것도 아니고. 오우, 무기 나왔네 드디어. 좋은 거 나왔네요. 밸런스도 올려주고. 또 찍을 만한 게 여기서 또 어? 어, 또 배운다 이제. 플러스 벨트 사용 후 스타 스매시 하는 거네요. 스타 스매시라니 참. 스타 스매시 해서 또 할 수 있는 건데. 스타 디바이더. 올려 베는 기술이다. 배워놓고 찍을 게 가면 갈수록 많아지네요. 뭐 당연한 거긴 한데 다행히 에이피가 좀 남아, 남아 돌긴 하는데 그래도 뭐 본스파이크, 바스타드, 소드, 앨리스의 믿음. 믿음은 다른 말로 무덤이죠. 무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이거밖에 없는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방금 배운 게 어, 연결되는 공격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사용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좀 오래 기다려야 되나 이걸? 번? 아 맞네. 바로 하면 띄우고. 아이고, 박자를 요구하네 게임에서. 아이고야, 이거 함정인데. 차라리 이게 더 편하겠는데요. 빨리빨리 공격하는 상황에서는 뭐 패턴 다 안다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긴 할 텐데 약간 답, 약간 좀 답답하긴 하네요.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 진짜. 그리고 이것도 타이틀이 달려있네요. 빙글빙글 돌아본 타이틀. 이제서야 이렇게 되면 좀 난감한데. 빙글빙글 돌아본. 어쨌든 배웠으니까 써야죠. 아까워서라도. 몇 번 해보니까 이제 좀 익으려고 하네 그래도. 역시 반복이 답이다. 데미지도 세네요 이게. 화, 확연히. 물론 이거는 빨라서 좋긴 한데 나중에도 이거 쓰려나? <laughs> 그렇게 긴박한 타이밍을 하면서도 이거 쓸 수 있을까 과연? 차라리 이거 띄우는 게 낫지 않나요 차라리? 그냥 올려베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은 아무리 봐도 이거.
데미지가, 데미지가. 아, 그래요? 이거 다음에 연계 스킬이 있다고요? 이건가 혹시? 뭐 나중에 되면 알 수 있겠죠? 아, 그래도 연계 스킬이에요 다. 그리고 데미지가 노란색이네요. 크리티컬 뜨, 노란색이 뜬다는 거는 뭐가 있다는 것 같은데, Whispering Rose, 빠르게 적을 찌르는 스킬이다. 돌진기네요. 돌진기. 달려가서 꽂아버리는 스킬이 있을 줄은 몰랐네. 어허, 꽂아버리는 스킬이라 너무 좀 노골적이긴 한데. 얘다 포션이고, 페어 에르그, 에르그들끼리 모아놓으면 되고. 어허, 이래서야 에디션 찍을 필요 없고, 이것도 지금 찍을 필요 없고, 이거는 미리 찍어놓고 하나 정도. 음, 일단 델리아도 가, 그러니까 레벨을 올리면 올릴수록 스킬을 배워가지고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얘기네요. 역시 허크가 제일 간단했어. 아, 허크는 그냥 막 갖다 박는 거죠. 계속 박고 박고 또 박고 또 박고 또 박고 또 박고 했는데 자, 센스 없겠지 아마. 이거 되려나? 이건 안 되네. 아, 망했어요가 되는 건가 이렇게? 여기는 폭탄이 좋죠 차라리. 여기서는 폭탄으로 때리면 저 문이 열리는데, 아, 이 맵인지 몰랐어요 제가. 물론 변명 같지도 않은 변명이지만 이 맵인 줄 알았으면 폭탄 준비해올걸. 음, 준비성이 부족했다 이번에.
근데 진짜 세긴 세네요, 이게. 도는 게. <laughs> 진짜 완전 장난 없이 세네. 이천사백 혼자? 물론 그만큼 시간을 들인다는 제가 할 말이 없긴 한데. 이렇게 좀 파워풀한 공격일 줄은 몰랐네. 휘둘러 패는 게. 그리고 이거 연계기도 있다 그러고. 이런 잡몹들은 괜찮은데 이건 좀 애매한데 좀. 잡몹들은